공격 안 하기 팀은 때리면 죽어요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점프하고 쉬프트 안 쓰기 팀은 점프하고 쉬프트를
가만히 있어.
아니!
쓰면 죽어요. 그런데 때리면 이제 점프 판정이 돼서 죽기도 해요.
자.
주류.
이거 죽어야 돼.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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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아,
<laughs> 아, 루나부터 공격하는 거야?
너 그냥 가까이 있는 사람. 다 끌 수 있다.
아, 잠시만, 왜.
권위를 봅니다.
<laughs> 안 돼! 죽었어!
아!
<laughs> 이겼다!
아니 이건 너 못 이기는데요.
아, 뭐야, 저거! 어?
왜 안 맞지?
와! 아, 나 분명 그거 한 적 없는데, 뭐지, 이상하다.
<laughs>
자, 준비.
아,
애기, 아, 잠시만, <laughs> 잠시만, 망했다.
루나 공격한다.
나 잡아봐라.
아, 아, 아.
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
아이고.
보기 좋네. 카메라맨. 아, 안, 둘 다 안 죽어. 전 카메라맨입니다.
같이 놀.
좀 죽이지 마세요, 카메라맨.
<laughs>
아, 죽었어.
님.
저 그거 있어요.
자.
써도 돼요?
뭐야? 아, 잠시만! 아, 잠시만, 잼민. 배추님! 배추님! 나 좀! 배추님도 죽었어?